네, 5패였고 앞선 경기 졌기 때문에 6패인데요.
<laughs>
자, 여기서 첫 승을 또 딸 수 있을지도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출발은 상당히 좋습니다. 박경태 서브. 아, 박경태
네.
짧게.
짧게 났고요.
자, 이번엔 포핸드 전환 성공합니다.
백핸드 톱스핀. 네. 조금 제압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앞선 정영식과의 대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요.
본인의 마음먹기에 따라서 또 저렇게 또 활발함을 가지고 하다 보면 네, 또 좋은 타구가 나와요. 네.
자, 황민하가 뭐라 <laughs> 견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하나요? <laughs> 네, 견제를 하고 있죠.
네.
네. 아, 블록 좋아요.
황민하 나갑니다.
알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네트 걸립니다. 서브 앞서고 있습니다.
네, 커트 잘했어요. 너무 무겁게 하지 않고 조금 더 가볍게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자, 뜬볼 황민하 마무리 지었습니다.
좋아요. 좋고요.
박경태. 아오. 황민하 공격. 자, 박경태가 버텨내면서
주도하면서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긴 서브, 서브 득점. 자, 5대8 석점 차인데요.
유대 선수.
한 점 더 따라붙으면 하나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네. 이렇게 붙였고요.
아, 황민하가
아, 이들을 지켜야 돼요. 박경태 선수.
서브 범실이에요.
아, 서버실.
네.
아, 네, 무너지면 안 됩니다. 박경태 선수.
자, 네트 맞고 그대로 나갑니다.
네, 순간적으로 조금 박경태 선수가 좀 떨어지는데 집중력이.
8대8 동점. 황민하 역전으로 갑니다.
아, 네, 역전 갑니다. 네.
자, 이 위기를 박경태가 이겨낼 수 있는 법도 자, 여기서 보여.
다르죠?
게임 포인트 황민하, 박경태가 힘을 한번 내보. 자, 박경태 다시 한번 빠른 템포.
좋고요. 황민하 선수 좀 떨어졌어요.
자, 어떻게 될까요?
아, 네.
박경태!
아, 네.
<laughs> 이게 무너졌다고 회복하기 쉽지 않거든요.
다시 좀 찾아옵니다. 네.
자, 박경태 그 멘탈을 회복하는 박경태입니다.
아, 네. 또 회복하네요.
자, 그러나
아, 네.
긴 서브 이번엔 받아냈어요.
기서버. 네,
랠리고 갑니다.
아.
박경태가 또 이겨내. 크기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오, 박경태!
아.
자, 직전에 박규현 선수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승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게임 시작됐는데요.
다시.
백핸드 드라이브.
자, 박경태 버티지 못.
네. 그런 궤도, 타점 이런 것들을 지금 읽고 지금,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황민하 백핸드 탑스핀 마무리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황민하 다시 연속 득점이 필요합니다. 서브 득점. 황민하도 지금 질 수 없거든요.
그렇죠.
박경태 느낌 있잖아요.
네, 약간 단단하고 뭉쳐져 있죠.
그렇죠.
네.
그 힘을 또 이 타구에 실어내는 모습. 자, 이번엔 그러나 황민하가 더 정말 거셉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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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자, 네.
오!
두 번째 게임 앞서 있습니다. 5대2.
잘했어요. 박경태 선수.
박경태 탑스핀, 황민하도 맞받아칩니다.
자, 다시 또 탑스핀.
자, 황민하 이번엔
좋아요.
박경태 서브 뒤져 있습니다. 오, 황민하! 하는 느낌인데요.
<laughs> 맞습니다.
자, 이번엔 바나나 플립. 하나만 생각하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황민하 선제 속통했습니다.
네.
정신 차리지 못하게 몰아붙이고 있는 황민하입니다.
네. 높게 뛰었어요.
하이토 서브, 서브 득점.
네.
공기가 좀 달라서 네, 그렇죠.
내려오는 속도. 네.
야, 황민하. 네, 그리고 거듭 말씀이지만 이 송출이 5G로 송출이 돼요.
네.
네, 무선으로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야, 시작한
블럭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박경태가 지금 팀의 막내답게 상당한 파이팅을 또 불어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파이팅을 보고 있고요. 잘하는,
아우, 황민하 1대1입니다.
짧게 났고요. 자, 선제 싸움 엣지입니다.
해치. 박경태가 걷어올렸고요. 황민하
네, 몸에서 붙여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 잘하고 있습니다.
백대백 포핸드 전환. 박경태 네트 걸립니다. 3대2 황민하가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황민하의 서브.
네, 붙였고요. 선수.
황민하 네트 맞고 나갑니다. 자, 박경태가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황민하! 네.
도 잘해야 됩니다. <laughs>
뭐가 수비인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두 선수 지금 몰아붙입니다.
<laughs> 네, 됐고요. 네, 네, 그렇죠.
박경태, 황민하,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좋아요.
여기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5대3 황민하가 앞서 있습니다.
짧게 붙여줄 거예요.
네트 맞고 나가는군요. 아, 박경태 네트 걸립니다.
아,
서브 득점. 프로리그 뛰는 선수들 다 힘들어해요. 네.
네.
박경태 백핸드 탑스핀.
것 같은데요.
박경태가 다시 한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반드시 또 승리를 거둬야 되겠습니다.
두 개.
아, 서브 득점 있습니다.
네.
서로서로가. 황민하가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다시, 네, 다시.
아, 서브 득점 연속으로 이번엔
6대6에서 두 개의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박경태 서브도 날카롭습니다.
고요.
그리고 3구째
생각대로 밀어붙여야겠죠.
7대8 박경태.
그렇죠.
황민하 걸립니다.
아,
8대8.
자, 또 황민하의 서브를 또 지켜보는 재미가 있어요. 긴 서브 또 통했습니다.
네. 이제 서브권.
자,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백핸드.
자, 황민하 나갔어요.
아, 네.
그러나 매치 포인트는 계속 이어집니다. 박경태 백핸드 성공.
아하하하.
황민하. 아, 박경태가.
아.
자, 박경태 리시브가 좀 아쉬운데 다시 살아나야 되는 박경태, 끝내야 되는 황민하.
어떻게 할지.
황민하, 황민하 끝냅니다.
역습했어요.
결국 황민하가 박경태 거센 도전을 뿌리치고 팀의 승리를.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